저희 채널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은 콘텐츠, 바로 지역연고 영상이죠. 그런데 이 콘텐츠에서 가장 화제가 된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강원도 야구에 대한 댓글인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대댓글도 무려 100개 이상이 달리며 여러 의견이 오가고 있더라고요. 저도 상당히 흥미진진하게 읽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왜 강원도에는 프로야구단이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과거에는 강원도가 야구의 도시라고 불릴만도 했습니다. 무려 1956년에 창단 후 71년에 재창단한 춘천고 야구부를 비롯해 75년엔 강릉고, 81년엔 원주고, 82년 북평고 야구부와 같이 프로야구의 창단 전후에 이미 다양한 고교야구부가 강원도에서 자리를 잡고 있었고, 고등학교 야구뿐만 아니라 1982년 프로야구가 창단한 후에는 인천을 연고로 뒀던 프로야구팀 삼미 슈퍼스타즈가 경기도, 강원도를 제2연고지로 삼아 팀을 운영해왔습니다. 그래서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춘천운동장 야구장에서도 경기를 치르기도 했었죠. 뿐만 아니라 이후에 그 역사를 이어간 인천 야구의 구단들 역시 그 흐름을 함께했죠. 한마디로 강원도는 야구와 애초에 연이 없던 지역이 아니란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강원도를 제2연고지로 하고 있는 구단조차 전혀 없죠. 그렇다면 이렇게 강원 야구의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원 지역을 연고로 하는 프로야구단이 없는 이유는 뭘까요? 전 크게 5가지를 이유로 꼽아봤는데요. 우선 인구수가 100만을 넘는 도시가 없습니다. 신생구단이 만들어지기 위한 조건 중에 도시의 인구가 100만이 넘어야 한다는 점이 있는데요. 관중 동원력을 위해 KBO에서 만들어둔 최소한의 장치인 거죠. 강원특별자치도로 따졌을 땐 152만의 인구이기에 그 요건을 충족해 보이지만 현재 KBO 리그는 도시연고제를 채택하고 있는 만큼 도시를 기준으로 봐야 하는데요. 도내 가장 큰 도시인 원주만 살펴보아도 36.1만 명으로 100만에 훨씬 못 미치는 인구가 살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강원도 내 최대 인구인 춘천, 원주, 강릉의 지리적 위치를 보았을 때 각각의 거리가 너무 멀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어느 곳에 구장을 짓더라도 관중 동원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비교적 신생구단인 NC다이노스, KT위즈가 있는 창원시와 수원시를 살펴봐도 역시 인구수는 기본적으로 100만이 넘어가요. 주변 도시를 합치게 되면 100만의 숫자를 훨씬 웃돌고요. 근데 100만이 안 된다고 관중 동원력이 떨어진다는 근거가 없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강원 도민구단으로 운영 중인 프로축구단 강원FC의 사례를 살펴보자면 강원FC는 24년 현재 K리그 1위를 달리고 있고 양민혁이라는 스타를 배출해내며 K리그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화제의 클럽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관중수는 K리그 1 12개 구단 중 8위인 경기당 평균 8,244명을 기록하고 있고 코로나 시즌인 19에서 22 시즌을 제외한 5개년의 관중수를 보더라도 평균 3,733명을 기록하는 걸 보면 타 지역에 비해 관중 동원력이 떨어짐을 알 수 있죠. 단순 인구수뿐만 아니라 고령인구 비율을 따져보았을 때도 다른 야구 구단이 있는 지역들에 비해 강원도가 상당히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젊은 층의 소비가 프로야구 시장 성장에 큰 동력이 되고 있는 만큼 이러한 부분 역시 관중 동원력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두 번째는 프로야구를 위한 가장 기초적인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프로야구 초창기 종종 프로 경기를 치렀던 춘천운동장 야구장은 2002년에 도심 재개발로 철거가 되면서 1군을 위한 경기장 자체가 강원도에 없게 된 건데요. 그나마 규모 있는 야구장인 춘천 송암 스포츠타운 야구장, 일명 의암야구장 역시도 시설이 열악해 선수들의 부상이 우려되어 경기를 치르기엔 무리가 있는 환경입니다. 퓨처스 올스타전이 열린 적이 있긴 하지만 노후화된 환경으로 인해 1군 경기 유치까지는 결국 이뤄지지 못했죠. 때문에 이 지역을 연고로 한 구단이 있기 위해선 홈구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야구장을 필수적으로 지어야 하는 건데요. 현실적으로 비용과 건설 기간 등 고려해야 할 요소가 많기 때문에 이 역시 쉽지 않은 문제인 거죠. 세 번째는 야구단 운영 비용에 대한 문제점입니다. 작년 기준 10개의 프로구단은 구단을 운영하기 위해 1년에 평균적으로 약 586억 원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런 천문학적인 비용을 감당할 기업이 과연 있을지 의문입니다. KBO가 지정한 까다로운 신규 구단 창단 심의 기준을 통과할 만한 기업이 나타나 줄지, 강원도 야구에 이만큼 투자를 할 강원도 연고의 기업이 있을지 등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장애물이 많은데요. 강원도 내 야구에 대한 수요의 불확실성, 구단을 운영하는 비용뿐만 아니라 새 야구장 건축 등 인프라를 위한 지출도 적지 않을 거란 점, 그리고 사실상 적자를 감수해야 하는 1년간 구단의 영업이익 등을 고려했을 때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을 감수하고 기업이 들어와 구단을 창단하기 위해서는 강원도 자체적으로 많은 지원이 필수적이어야 할 텐데 강원도의 재정 자립도가 23년 기준 25.4%로 타 지역에 비하면 자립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이라 이 많은 돈을 감당하기엔 조금 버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비용적인 부분 때문에 도민구단으로 운영하는 것도 쉽지 않으리라 생각되고요. 네 번째는 접근성 문제입니다. MLB에선 전용기로 도심 간 이동하는 것과는 달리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버스로 원정 경기 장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런 환경에서 강원도의 팀이 생긴다면 강원도 팀이 원정 경기를 가는 것도 거리적으로 상당한 부담이고 반대로 타구단이 강원도로 원정을 떠나는 것도 이건 역시 큰 부담이 되겠죠. 예를 들어 부산에서 강원으로 원정을 떠난다고 할 때 사직구장에서 의암야구장까지 차가 안 막히는 시간대에 이동하더라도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선수들뿐만 아니라 팬들이 원정 응원 가는 걸 생각해보면 호남, 영남 지역의 팬들은 최소 대여섯 시간의 원정길을 나서야 합니다. 사실상 쉬운 원정은 아니다 보니까 원정 팬들이 많이 갈지 그 역시도 고려돼야 하는 사항인 거고요. 마지막으로 리그 전반의 실력에 대한 우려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만 보더라도 8개 구단이 10개 구단으로 늘어나면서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만 선수 수급의 문제 때문에 실력이 하락했다는 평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강원연고팀이 새로이 생겨나 현재 10개 구단 체제에서 추가적으로 구단이 더 늘어나게 된다면, 이로 인해 리그 전반적인 질적 하락이 생겨 팬들이 떠나가게 된다면 이 또한 분명하게 논의돼야 할 문제겠죠. 뿐만 아니라 보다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이는 더더욱 심각한 문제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기존의 선수 인원을 더 잘게 쪼개더라도 실력 하락에 대한 우려가 있을 텐데 지금 우리나라는 출산율이 작년 0.72명을 기록한 데 이어 올해는 0.6명대로 예상되고 있죠. 즉 지속적으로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선수 수급에 문제가 발발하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 강원도에서는 그냥 야구단을 꿈꾸지 말아야 하는 거냐? 전 그렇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단계에서 어려운 거지 나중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생각해요. 사실 도 차원에서 야구에 대한 의지는 이미 상당히 있기에 당장의 프로야구단 창단이 아니더라도 분명히 점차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도는 동호회 야구를 위해 인프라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횡성과 양구엔 실제로 괜찮은 야구장을 토대로 많은 대회가 이미 개최되고 있고, 이런 방법은 충북 보은군 스포츠파크 야구장 조성과 같이 프로팀 없이 야구로 성공한 지자체를 따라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죠. 이런 방법 외에도 프로팀 2군 경기를 유치하거나 전지훈련장으로 자리매김하거나 아니면 KBO와 각 구단 간의 협의를 통해 마케팅 차원에서 특별 경기를 여는 것과 같은 다양한 방법까지도 시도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인프라를 구축하고 지자체의 무한한 관심 속에 야구와 밀접한 활동부터 시작하다 보면 자연스레 야구의 중심지로 성장해 새로운 야구팀을 위한 강력한 기반이 되는 시점이 오지 않을까요? 사실 강원도 연고의 프로구단이라는 건 넘어야 할 산이 여전히 너무나도 많고 불가능에 가깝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차근차근 기본적인 부분부터 변화해 실제로 강원도를 주 연고지로 두는 프로야구팀이 생겨 프로야구가 더 인기를 얻고 세계적으로도 더 경쟁력 있는 시장이 되면 좋겠다라는 작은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프로야구가 매력적인 시장이 되고 야구를 더 많은 사람들이 쉽게 접하고 즐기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강원도 프로야구 구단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내용 남겨주시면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